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I feel like
집에 CD-ROM 드라이브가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동안 컴퓨터 하면서 이제 하나씩 사다가 보니까 이제 PC는 이제 구형이 됐지만 이거는 제가 안 버리고 좀 놔뒀어요. 요거는 슬롯 방식 옛날 건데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얘는 버튼 누르면 이제 나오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할지 뭐 그냥 버릴까 고민했는데 CD 플레이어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가 CD는 예전에 음악을 좀 많이 들어서 CD는 많아요. 근데 지금 이제 그 CD 플레이어가 이제 컴퓨터 이용하지 않으면 음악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요 CD-ROM으로 CD 플레이어를 만들 건데, 이거를 하나 샀어요. 이거는 CD-ROM 뒤에다가 IDE 이 커넥터로 CD-ROM 뒤에 연결을 하면은 이제 전원을 다 연결하고 이제 플레이를 시켜줄 수 있는 모듈입니다. 요 알리에서 샀는데 요거하고 요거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만들게 되면은 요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제 CD 넣고 음악 들을 때 이렇게 누르면 되겠죠. 자, 케이스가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다이소에서 요 리빙박스라고 2,000원 주고 하나 샀는데, 요 사이즈를 간단하게 재보면 쏙 들어가요, 이렇게. 그죠? 이만큼 오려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요렇게 설치할지 아니면은 밖에 이렇게 설치할지 모르겠지만 요 손잡이 있으니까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한 군데 고정해 놓고 스피커 연결해서 음악을 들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CD-ROM 드라이브, 제 컴퓨터용이지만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CD 플레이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아답터를 사용해서 이 아답터는 여기 보면은 이제 DC 12V 그 다음에 5V 이렇게 나오는 아답터입니다. 그래서 이 CD-ROM이 DC 12V하고 5V가 필요한데 집에 있는 아답터, 이제 요거는 PC에 사용할 수 있게 이제 제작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CD-ROM 그 전원 입력하게 12V, 5V 이렇게 구성된 아답터가 따로 있어요. 근데 이런 아답터가 없으면은 12V 아답터에서 그 5V를 별도로 regulator 통해서 만들어 가지고 요 CD-ROM에 넣어야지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배선을 했는데, 여기는 색깔로 보면 노란색이 12V, 그 다음에 접지, 그리고 빨간색이 5V. 근데 제가 요 모듈 이거는 DC 5V용이에요. 여기 어디냐? 아, 써있네. 여기 DC 5V용. 그래서 극성 맞춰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뒤에다 꽂으면 되고, 자, 그럼 이제 전원이 들어오죠. 이 상태에서 이 IDE 케이블로 연결을 할게요. CD-ROM하고 두 개를 이쪽하고 CD-ROM, 아이고, 이제 통신을 해야 되니까 연결하고, 이 전원은 여기다가 입력을 합니다. 이렇게.
조립하기 전에 이제 테스트를 해볼 건데, 뒤에 그 오디오 출력은 지금 연결을 안 했어요. 잭이 없어 가지고 그거는 이제 다른 잭으로 찾아서 대충 연결해보고, 일단은 소리는 안 나지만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요 CD 이거를 넣고, 일단 소리는 안 나요. 저기 오디오 연결을 안 해서. 그래서 요거는 플레이, 여기 자세히 보면 다 써 있습니다. 여기 밑에 play, stop, back, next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 플레이 누르면 트랙 1 여기 재생하고 있죠. 그 다음에 stop, play, 그 다음에 next, 다음 곡, 다음 곡 누르고, 이 소리는 일단 안 나요. 오디오 연결을 안 해가지고. 그 다음에 next, 그 다음에 back 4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stop, 그리고 누르면 이제 CD를 이제 뱉어요. 얘가 일단 동작은 잘 되는 것 같고, 제가 오늘 만든 요 케이스, 이 케이스 여기다가 제가 구멍을 뚫었는데, 이거를 요 안으로 이렇게 넣고, 요 디스플레이를 이제 여기다 이렇게 위치해서 들고 다니게 조립을 할 겁니다. 일단은 요 사운드 오디오 출력을 지금 일단 전원을 끄고, 여기가 오디오 출력이거든요. 어디 써 있냐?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날로그 오디오, 그 다음에 RGL, left right, 그 다음에 접지, 이렇게 세 개. 근데 여기에 맞는 소켓이 없어요. 케이블이. 다른 걸 이용해 가지고 요걸 먼저 만들어야 소리가 납니다. 최대한 맞는 걸 찾아봤는데 집에 굴러다니는 이제 요게 있습니다. 여기 간격은 맞는데 안 들어가서 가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밑에 조금 잘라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쏙 들어가요. 위에 보면은 여기 이제 써있죠. 그 라이트, 그 다음에 ground, left. 그래서 요 까만색은 이제 오디오, 이제 그라운드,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 그래서 요거를 잘라서 요렇게 연결을 하고, 기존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그 만들었던 그 블루투스 오디오, 그 bookshelf 오디오 그 모듈인데 여기에 입력을 할 거예요. 그래서 CD 오디오 출력은 이렇게 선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하고, CD 플레이어도 되고, 그 다음에 블루투스 오디오도 되고, 겸용으로. 일단 조립은 다 했고, 여기는 아래 CD-ROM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컨트롤러 모듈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일단 나사가 없어 가지고 케이블 타이로 이제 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 옆에는 그 지난번 영상에 제가 그 블루투스 그 모듈로 이제 스피커 연동하는 게 있었는데, 그 모듈을 일단 재활용해서 여기에 달았어요. 그래서 뒤에서 그 CD 입력이 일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스피커 그 앰프 출력은 이제 이쪽 그 커넥터로. 그래서 안에를 한번 보면은 좀 지저분한데, 요 안에 있는 게 CD-ROM, 그 다음에 IDE 케이블이 일로 뒤로 들어가고, 요 어댑터는 그 CD 전원하고, 그 다음에 요 모듈 전원, 그 다음에 블루투스 앰프 전원, 이렇게 해서 이제 상자에 넣는데, 원래는 목공을 해가지고 나무로 이쁘게 짜려고 했는데요.
지금 집에 그 남은 목재가 없어 가지고 일단 living box 이 플라스틱에 뒀어요. 그래서 플라스틱 안에 다 때려 넣었는데 나중에 시간 나면은 제가 이쁘게 이제 목재로 좀 만들려고 합니다. 요거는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블루투스 bookshelf 스피커 만들었던 건데 기존 거에서 요 CD 모듈이 더 추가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연결을 이렇게 두 개 하고, 자, 전원을 넣으면 이 안에 제가 CD를 구워 가지고 넣었는데 일단은 일반 음악을 틀면 저작권 문제가 있어 가지고 저작권 사용이 자유로운 음악을 여기다가 제가 CD를 구워 가지고 이 안에 놓았어요. 한번 틀어볼게요. 일단 여기 뒤에 앰프 on off 하는 게 여기다가 이제 달아놨고요. 일단 요걸 플레이를 누르면 시간이 가고, 그 다음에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자, 소리 나죠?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그런데 요게 리모컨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곡 나오고, 그 다음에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여기 이제 CD
Is everybody in the world blind?
읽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되고,
Please, Lord, give me a sign.
이렇게 하면 이제 잠깐 멈춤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기존에 제가 음악 듣고 싶었던 거 이제는 좀 마음대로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A sign. I feel like I'm losing my mind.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